오피셜 양준일에서 준일님이 차를 타고 가면서 팝송을 부르시는 영상을 보았어요. 마지막에 타잔이 아빠라고 부르지 않았다면 차에 가족이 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를 뻔했지요. 가족과 함께하는 영상 너무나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가족과의 시간을 놓지 않으시는 준일님의 가족사랑이 느껴졌어요. 차 안에서 행복한 공기가 느껴져서 부러웠습니다. 오늘은 준일님의 하루하루 노래가 갑자기 듣고 싶어졌어요. 요즘 똑같이 판에 박힌 일상에 지치고 맘처럼 되지 않는 인간관계에 우울감과 절망감을 느꼈는데 우리 손잡고 가자는 준일님의 음성에 힘을 내봅니다. 준일님 노래는 한 번 듣고 끝나는 노래가 아니라 내 마음이 계속 준일님 노래를 소환하는 것 같아요. 차 속에서 가족들과 조금은 여유를 누리시는 준일님 모습에서 감사함을 느꼈고 준일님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오히려 늦은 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라도 가족과 행복한 시간들을 누리시길 바라봅니다. 팬들에게는 더욱 멋진 모습으로 돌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음악으로 또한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뮤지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며 제니들 곁에 있어주세요. 언제나 응원합니다. 양준일님 화이팅!